서동구 매직TV 시청자, 구독자, 투자자 여러분들 모두 반갑습니다. 자, 이천이십오 년 이월 오늘 오일 수요일입니다. 자, 지난 삼 일, 사 일 이틀 동안에 걸쳐서 여러분들하고 어, 장중 공개 방송을 했습니다. 많은 참여 함께 해주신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면서요. 오늘 서동구 매직TV 작전 타임에서는요, 여러분들과 함께 트럼프의 관세 협박, 결국은 그것이 협상용이다. 변동성은 초래하지만 우리가 공포감에 질리는 월요일과 같은 일은 벌어지지 않을 거다. 또 지금 사실은 사전 삼승 무승부예요. 아직 어떻게 될지 몰라요. 콜롬비아 납작 엎드렸죠. 멕시코 마찬가지죠. 캐나다 마찬가지죠. 이렇게 다 얻었고요. 또 중국은 맞불을 놓고 있습니다만은 시행 시기를 십 일 이후로 늦추면서 오늘 트럼프하고 시진핑이 조만간에 곧 협상한다. 이런 얘기들이 지금 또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죠? 예, 통화를 하겠다. 이런 얘기들이 지금 나오고 있는 걸 봤을 땐, 자, 관세와 관련돼서 우리가 너무 쫄 필요는 없다. 긴장은 하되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 오늘 작전 타임에서는요, 뭐 미국 시장이 올랐다 빠졌다 이걸 떠나서 뭐 팔란티어라는 이러한 그 흐름들을 감안했을 때 어, 기대감이 커지고 있는 건 사실입니다. 그렇죠? 그런 상황 속에서 우리 시장에서 긍정적인 역할을 해줄 관세의 어떤 변동성이라든가 그런 거에 영향을 적게 받을 대표적인 에이아이 소프트웨어 세 개의 종목을 여러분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첫 번째 종목은요, 바로 어, 이스트소프트입니다. 자, 지난번에 새로운 제품을 개발하면서 기대감 속에서 이만 구천삼백 원까지, 그리고 가격 기간 조정을 잘 거치면서 제발 이평선들을 다 수렴해 놓고, 그렇죠? 눌림목 과정 잘 연출이 되고 있는 이러한 모습들입니다. 자, 이러한 상황 속에서 거래도 다시 증가가 되고 있고요. 또 기관들의 매수세, 외국인들이 매수 이후에 매도 일부 보였지만은 강하지 않은 이러한 모습들. 그렇다면은 이번 구간에서는 이 직전 고점을 돌파하러 가는 모습들이 나타나야만 되는 거고요. 그래야만 뭐 스타게이트를 중심으로 해서도 그렇고, 또 에이아이 지피티 관련돼서도 그렇고, 딥시크 관련해서도 그렇고, 어떠한 추가적인 개발에 대한 기대감이라든가 상용화라든가 이런 부분이 커지는 이러한 주도 역할을 해줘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 이스트소프트를 관심을 가지시면 좋겠고, 그리고 또한 종목이 바로 직전 고점을 넘어선 종목이죠. 그렇죠? 자, 바로 직전의 고점을 넘어서 주면서 이 저항이 오히려 지지선으로 바뀌었고요. 그리고 요렇게 직전의 고점 물량들을 잘 소화시키는 거래들 움직여주고 있다라는 거, 기관들도 다시 매수에 나서고 있고, 이 종목은 상당히 그 안정적인 주가의 모습을 보이면서 계속해서 이렇게 하단이 높아지고 있고요. 최근의 모습들도 이러한 박스권을 중심으로 해서 항상 올려쓰고 직전의 고점을 올라서주고 그 자리들이 지지선으로 바뀌는 이러한 모습을 보이고 있다는 점에서도 오히려 여러분들이 어떤 리스크를 관리하는 차원에서 본다라면 하단부가 명쾌하게 지금 제시가 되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부담 없이 밀릴 때마다 또는 이러한 자리 근접했을 때는 매수의 관점으로 충분히 대응할 수 있는 그런 자리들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솔트룩스 뭐 더 이상 여러분들에게 추가적인 설명을 안 드려도 되는 그런 대표적인 종목이겠고요. 또 에스케이텔레콤을 중심으로 해서 대주주들이 아주 단단하게 구성되어 있는 코난테크놀로지 역시 마찬가지죠. 지금 이 모습을 보시면 바로 지난 십일월 달에 고점을 중심으로 해서 흔들려 내려오고 있지만 하단에 대한 이 지지력들을 계속 보여주면서 다시 한번 거래가 이렇게 실려주고 있다는 겁니다. 돌파 시도를 하다가 밀리고 하는 이러한 모습들이었지만 이틀 동안에 걸친 숨고르기, 그러면서 계속해서 이 직전의 고점에 대한 지지력을 보여주고 있는 이러한 모습들을 감안했을 때 여러분들 코난테크놀로지 같은 경우에도 충분히 대응할 수 있는 그런 위치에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지금 현재 모습 속에서 여러분들이 관세라는 부분에 우리가 경쟁력이 있거나 또는 자유로운 그러한 섹터를 중심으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조선이 됐든 전력설비가 됐든 로봇이든 이런 쪽들이 핵심적인 역할을 해주고 있는 거고, 방산도 마찬가지죠. 그러한 과정 속에서 최근에 올트문도 방한을 하면서 핫하게 움직여주고 있는 쪽들이 카카오, NAVER, 엠로 이러한 종목들이 계속해서 부각이 되고 있다라면 바로 거기에서 여러분들이 탄력적으로 대응해 나갈 수 있는 에이아이 소프트 이 삼인방들, 솔트룩스, 코난테크놀로지, 이스트소프트 집중적으로 관심을 갖고 접근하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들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고요. 서동구의 매직TV 구독, 좋아요, 알람 신청해 주시면 대단히 고맙겠습니다. 고맙습니다.